해당 문제는 18년 1회, 20년 2회, 24년 2회, 총 10년간 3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작업장에 벤젠이 배출되고 채취한 시료의 벤젠 농도를 분석한 결과가 오전 3시간 동안 60ppm, 오후 4시간 동안 45ppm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 단, 벤젠의 노출 기준은 50ppm이다. 여기서 TWA의 공식은 이렇고 지문에 주어진 농도 C값들과 측정시간 T값들을 각각 대입해주면 C1 60 곱하기 T1 3시간 더하기 C2 45ppm 곱하기 T2 4시간, 그리고 해당 문제는 이 TWA가 8시간 기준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보면 3시간 더하기 4시간으로 총 7시간, 1시간이 모자라기 때문에 이럴 때는 0 더하기 0 곱하기 1을 해주셔야 합니다. 물론 해당 0 곱하기 1을 안 해도 정답 처리 되겠지만 정확하게 푸는 방법은 이렇게 측정시간 T의 합을 8시간으로 맞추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해당 값들을 계산해주면 TWA는 45ppm이 나오고 다음으로 허용기준 초과 여부 평가를 구해줍니다. TLV는 지문에 나온 50ppm을 대입해주고 농도 C는 위에서 구한 TWA 45ppm을 대입해주면 노출 기준 EI는 0.9가 나오고 구한 노출 기준이 0.9로 1보다 작기 때문에 허용 기준을 초과하지 않음이 답이 되겠습니다.